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장승 이야기 하려고, 장승 이야기.
<laughs> 제 이야기가 막 빠른가 한 6m 가까이 될 거예요.
<laughs> 야, 이게 몇 미터나 되나, 이게 몇 미터? 6미터?
6m.
그럼 이게, 이 돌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?
포천석이에요.
포천석.
예, 우리 국내 포천.
예, 포천석. 포천석이 유명한가요?
원래 화강석, 포천석 하면 세계적으로 가장 재질이 뛰어난 거죠. 돌이.
그 정도예요?
예. 아주.
아, 아주.
아주.
아,
그리고 대한민국에서 나오는 화강석이 이제 각 지명 이름을 붙여줘요. 고흥이면 고흥석, 마천이면 마천석, 이렇게 그 지명에 따라서 붙여주는데 우리나라 화강석은 세계적이에요.
그래요?
네. 아주.
어,
뭐 밀도라든가 강도라든가 느낌이라든가, 예, 아주 알아줘요.
아, 세계적으로 알아줘요? 근데 이게 지금 장승이 선생님께서 어디 의뢰받아서 하신 게 아니고 작품인가요?
아주 우연히 이 돌을, 큰 돌을 눈에 띄게 돼서 갖다가 딸이 만드는 거예요.
아, 돌에 빠져서, 아, 저건 내 거다.
네. 딱 그 돌에 뭐 형태가 있어가지고.
내가 장승을 만들어야 되겠다.
예, 예, 예.
아니, 선생님께서 조각가신데 장승 작업도 하셨어요?
조각가가 장승을 하죠. 왜 나무도 하고 돌 조각도 하고 하니까 그것은 어떤 그 영역이 아니라 우리 전통 문화고 또 조각가고 또 깎을 수도 있잖아요.
조각가, 예. 예.
재밌게. 작품화도 활성화할 수도 있고, 활성화로.
예. 아까 이게 몇 미터라고 그랬죠?
한 5, 6m 정도 될 거예요.
5, 6미터?
네, 약간 차이가 있는데 한 5, 6m 돼요.
예. 아, 그렇구나. 아, 기단석까지 하면 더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. 그죠? 예. 기단석도 있네. 기단석도 있네요. 야. 이런 작품, 이 작품 하나가 마을에 들어가면 마을 이미지가 확 바뀌겠는데요?
완전히 랜드마크죠.
랜드마크.
랜드마크.
<laughs>
여기에다가 뭐 일반적인 천하대장군, 지하여장군 이런 말을 안 쓰고 마을 이름을 쓰는 거야.
예.
마을 이름.
그렇죠. 그렇죠.
예, 아니면 우리 작업실 이름 써도 되는 거고.
아, 그렇구나.
예, 예, 예.
잠깐만요. 아, 제가 저기 가평에서 귀한 분을 모시고 왔는데, 한 선생님, 이건 뭐죠, 이거는? 이건 뭐예요?
이거 물학이라고 그래요.
무락으로 그래요.
물학.
물.
한번 전통적으로 전통 가구집에 가면 조그만하게 해서 물 담아놓고 약간 뭐 수련도 키우고 막 하는 그런 용도인데, 그렇죠.
에, 에. 아, 근데 이건 규모가 상당하네요?
이 원석을 그대로 아깝더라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,
아, 야, 이런 건, 이거 비용으로 치면 얼마나 가나요?
이것도 뭐 몇백 선에서 내일 드릴 수 있어요.
저거는요, 저거는.
저것은 내가, 아이고, 그때 저것도 그냥 준다고 돈 1,000만 원은 아무리 안 받아도, 그러니까 돌값하고 지금 물어본 거 가격들이 전부 그것들이야.
야, 이거, 야, 야, 이 선생님 규모가 대단하네. 규모가 대단해. 지금 이번에 작업하시는 건 어디로 가는 거예요?
속초.
속초.
예.
속초 어디 조형물
속초 도안동의 호텔형 리조트.
호텔형 리조트.
예, 숙박시설에 이제 약 20층, 23층 정도 될 겁니다.
예, 거기 입구에 조형이 되는 거예요?
예, 예, 예. 예.
예.